어, 여긴가? 아, 여긴가 보다. 사장님!
어, 쭈꾸씨!
네, 사장님! 왔나요?
왔죠?
아니, 어디, 어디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봐.
어, 진짜 왔네?
우와.
얘네들이 돌아온 게 얼마 만인 거예요?
아.
한 삼 년 됐어요.
삼 년 만에요?
삼 년 만에 반가운 오징어가 이렇게 돌아왔어요, 동해항에.
이야, 반가워요.
언제 잡힌 애들이에요?
어제 밤에 우리도 이제 빨리 잡으러 가자.
선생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여섯 시 내고향 윤쭈꾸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아, 근데 오징어배는 이렇게 대낮부터 나가요?
낮에 나오고 자리를 잡아야 이제 해가 지면 이제 불 켜고.
아, 치열하군요.
그래서 이제 낚시를 하고 그래요.
맞습니다.
자리를 잡.
동해 오징어 잡으러 렛츠 쭈꾸쭈꾸!
쭈꾸쭈꾸.
오랜만에 동해로 돌아온 오징어 마중 나갑니다.
아, 오후 세 시에 출항을 했습니다.
아니, 그런데요. 함께 출항한 이웃 어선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 속력을 올리더라고요.
아, 경쟁, 경쟁.
분명 해가 져야 오징어를 잡는다고 하셨는데 왜 다들 마음이 급하신 걸까요?
네.
오징어 많이 나온 곳으로 이제 이제 찾아가려고
그러니까 자리를 빨리.
아.
먼저 주열을 하고 이제 그래가지고
자리 선정은 한 몇 퍼센트 정도 중요해요?
구십 퍼센트는 이제 주로 이제 그렇게 찾아가지.
아.
왜 한때 잘 나왔다가 작년에 또 안 나왔던 거예요?
물 수온이 안 맞아갖고 오징어를 한 삼 년 동안 안 났어요.
우리나라 어장에서 오징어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강원도 오징어가 사 년 사이 구십 퍼센트 줄었답니다.
어, 올해 오징어가 많이 나서 좀 최근에 기분이 많이 좋으시겠어요?
선장도 기분 좋고 선주도 기분 좋고 선록도 이제 다 기분 좋죠.
네.
오징어 작업이 열한 두 시간 작업한데 그 시간까지 괜찮겠어?
네.
배 타기 전에 알려줘야 하는데 미리 못 알려줘서 미안합니다.
저 그래도 잘할 수 있겠죠? 일단 배는 계속해서 육지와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두 시간째.
그런데 갑자기 선원분께서 저를 갑판으로 데리고 나오셨는데요.
배를 오래 타니까 냉장고를 아이스박스처럼 쓰시는구나.
아, 냉장고가 있어요. <laughs> 재활용.
아, 반찬! 어, 여기 안에!
그치, 어. 냉장 잘 되겠네.
네. 배에서는 전기를 막 많이 사용 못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얼음이 통으로 넣었어, 통으로.
우리가 올해 일억을 벌었어요.
일억이요?
한 달에?
오징어로?
한 달 만에.
한 달에 오징어로 일억 버는 게 가능해요?
올해는 많이 났어요.
많이 잡혔구나.
그때는 밤새 오징어를 줄줄이 낚아 올리셨대요.
와.
안 나오다가 나오니까 올해는 기분 좋았죠. 서민들도 먹고 살아야지.
어.
사진으로 확인까지 하니까 오징어 만선의 꿈이 더 커지더라고요.
일억 갑니까?
드디어 어장에 도착했는데요. 벌써부터 분주하십니다.
이게 낚싯대예요?
아, 낚시로.
채낚기라는 건데요. 바늘이 여러 개 달린 낚싯줄로 오징어를 채낚는 방식입니다.
선배님, 근데 오늘 제가 왔는데 제 건 없어요? 제 것도 하나 해주세요.
저는 조절이 쉬운 채낚 물레를 얻었습니다.
걸리면서
아, 돌리면서 바늘이 두 겹이네요, 두 겹?
그렇지. 이놈이 걸릴지 이놈이 걸릴지 모르지. 그러니까 안 빠져. 걸리면 못 빠져나가.
어? 선장님, 지금 얘가 예.
어, 그건 이제 지금 자동으로 선장실에서.
아, 이거 선장님이 하는 거예요?
아, 자동으로?
아, 이거는 자동으로?
와.
기계가 사람의 손보다는 못하지만요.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설치하셨답니다.
네.
근데 오징어가 한 마리도 안 올라오던데 지금 오늘 조업 실패한 거 아니에요?
해가 지고 이제 불 켜고 나서 이제 그 오징어 이제 나오죠.
그렇지. 해가 떨어져요.
옛날에는 낮에 불 안 피워도 낮에도 많이 낚았는데 지금 오징어 하다 안 나니까 낮에는 이제 오징어 전혀 안 물어요.
출항한 지 벌써 세 시간째 오징어를 잡기 전에 해야 할 일이 하나 남았습니다. 바로 배를 든든하게 채워두는 건데요.
아, 여기는 일을 먼저 하고 밥 먹는 게 아니고 밥 먹고 일하는 거예요?
예, 예.
힘을 내야지 고기가 끓려면.
그럼 오늘 여기서 밥 많이 먹는 사람은 오징어 많이 잡아야겠어요.
그렇지. 밥값을 하려면.
밥값 해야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저는요, 오징어 많이 잡을 거니까 밥도 많이 떴습니다.
선생님. Good.
감사합니다.
그 선배님 제일 잘하는 요리가 뭐예요?
매운탕 만들어요.
아, 매운탕 만들고.
어, 매운탕.
김치찌개.
김치찌개.
불고기 떡밥이요.
오.
한식의 맛에 빠졌다는 선원분들, 요즘 풍어의 즐거움도 알아가고 있답니다.
삼 년 동안 이거 지금 많이, 가장 많이.
네. 아, 삼 년 동안 지금이 제일 많이 나오고. 헉, 오징어 많이 잡아서 돈 많이 벌었어요?
응, 많이 벌었어요. 우리 가족대로 보내야죠. 옷 세탁 뭐 이런.
오징어 잡아서 세탁기 사드렸구나.
어.
이야, 아, 효자네, 완전. <laughs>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세요, 나이?
저 스물네 살이에요.
스물네 살이에요?
청년, 청년.
어려 보이시네요.
와, 그럼 스물한 살 때 한국에 온 거예요?
어, 그.
저는 서른두 살. 한번 형 해봐요, 형.
<laughs> 쭈꾸 형, 얼른 잘 부탁해요.
오케이, 알겠어요.
자, 드디어 결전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와!
배 위가 정말 환해졌죠?
네.
뭐가 켜진 거예요?
집어등이 켜졌어요.
저거를 보고 오는 거죠.
집어등이요?
예.
저 일반 형광등보다 훨씬 밝은 거죠?
예, 예.
그렇죠.
한 십오 미 정도 밝은 집어등 켜면 플랑크톤 그 고기들이 모여들어갖고 그 먹이를 이제 오징어들이 먹으려고
그런 식으로.
네.
그래서 오징어를 잡고 가지고.
오징어가 저 보고 오는 게 아니고 먹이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선원분들도 비장하게 낚싯줄을 내리기 시작했고요. 밥 든든히 먹은 저도 이제 뭔가 보여줘야겠죠.
화이팅!
아, 많이
네. 좋겠다. 오늘 이 물레로 제가 동해에 있는 오징어 진짜 많이 잡아서 일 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첫 단추가 중요한데.
긴 낚싯줄에 오징어가 걸렸는지는 오직 감으로 아는 건데요.
어, 잠깐만, 약간, 약간, 느낌이 잠깐만. 이거 온 거 아니야?
왔어요?
아니, 분명히 뭔가 걸린 것 같았는데요.
네, 없습니다.
안 왔어.
있을 리가 없죠. 아비!
네?
고기, 물고기 와, 올라왔어요?
안 했어요.
아직 안 왔어? 오케이.
아직 안 했어요.
이쯤 되면 한 마리 올라올 법도 한데.
제가 물레를 한 이삼백 바퀴는 돌린 것 같은데 오징어가 나올 기미를 안 보이는데요?
시간이 돼야 이제 이 오징어가 이제 물고 하지. 여덟 시에 한 오십 분 정도면 이제 입질하든지
오, 시간까지.
네.
한 아홉 시쯤에 입질하든지 이제 그러거든요.
여덟 시 오십 분이면 아직 한 시간이 남았거든요.
네.
일단 머리를 비우고 그냥 막 돌립니다.
오징어 나왔어요!
어?
오징어 나왔어요? 우와! 우와! 나왔다!
야, 진짜 반가웠습니다.
우와! 동해 오징어 잡았습니다! 근데 오징어 확실히 나오긴 나오네요.
그렇죠. 귀한 오징어가 쉽게 잡히면 감동이 없죠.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아, 진짜 여덟 시 오십 분이거든요? 진짜로 여덟 시 오십 분.
여덟 시에 한 오십 분 정도면
어.
우와.
이제
고기 많이
<laughs>
정확하시네요.
잡으시는 선장님은 봤어도 시간을 딱 맞추신 선장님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신기하다, 맞죠? 와, 열심히 해야겠는데?
심기일전 다시 돌리기 시작했는데요.
와! 와!
왔구나.
오! 오징어! 나왔다! 와! 여러분들!
오.
저도 잡았습니다, 오징어! 동해 바다에서 쭈꾸도 오징어 잡았습니다! <laughs> 오징어는 신기한 게 얼굴에 다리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우리는 부족류라 그런대요.
부족류.
부족류. 아비! 오징어 내가 먼저 잡았어. 아, 이거 조그맣다고? 영 마리보다는 조그만 거 한 마리가 낫죠. 와, 잡았다! 와, 아비! 와, 잡았다!
질세라 한 마리 추가하더라고요.
와, 아비!
오.
와, 아비도 잡았다! 와! 와, 근데 이게 모르겠어, 진짜 신호를. 아, 저 올라온 것 같은데, 느낌이? 와! 왔다! 왔다!
아, 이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네.
아.
뭐야?
<laughs>
아니!
오징어 놀라서 도망가겠어요.
선장님! 한 마리 다 잡았어요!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야, 뭐야? 아니, 올라온 것 같은데 하니까 올라왔어.
싱싱한 오징어는 이렇게 초콜릿 색깔을 띠는 거 아시죠?
우와!
이야, 싱싱하다, 싱싱해.
한 번 신호가 오니까요.
어. 네.
여기서 저기서 반가운 오징어가 얼굴을 내밀더라고요.
아이고, 바로 회로 먹고 싶다.
와, 뭐야?
와!
이야.
저도 한 마리 추가!
오.
올라왔다!
<laughs>
아니, 오징어야! 아니, 아까 그렇게 기다릴 때 안 오더니, 와, 그래도 이렇게 올라오니까 너무 반갑다. 뽀뽀 한번 해서 뽀뽀.
아.
<laughs>
드디어 오징어 만선의 꿈에 한 발 다가가나 싶었는데 오징어가 다시 자취를 감췄습니다.
아, 이게 이래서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두 시간 동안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요.
야, 갈매기들아!
어, 조업이 쉽지 않아.
야, 너희들은 지금 오징어가 어디 있는지 아니?
오징어 조업에 이렇게 인내가 필요할 줄은 몰랐습니다. 심각한 상황에 선장님도 갑판으로 나오셨는데요. 아니, 저도 이렇게 속상한데 선장님은 얼마나 속상하실까요? 말도 못 걸겠더라고요.
달이 너무 밝다. 달이 너무 밝아.
아, 달이 밝아서?
아, 달이 너무 밝아요?
더 달이 한 반 정도 져야 고기가 더 뭐야 하고 하는데.
아, 달빛을 보고 또, 아.
네, 어두울수록 집어등 주위로 고기가 잘 모이고요.
아.
달이 밝으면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겁니다.
다른 배들은 어떻대요, 지금 상황이?
아이고, 달아. 아.
다른 배는 구경도 못한 배 있고, 예, 저 한 차가 이제 항구 안에 들어가고, 좀 더
구경도 못한 배가 있어요?
아, 전화 이렇게
아.
나아졌으면 고맙건데, 안
딱히 좋은 상황은 아니었네요.
네.
나니까 심리가 또 그렇게
아이고, 아이고.
저도 정말 울고 싶더라고요. 결국 선장님이 결단을 내리셨습니다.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종류를 맞추려고.
오늘 그러면 몇 마리 정도 잡은 거예요?
아.
오늘 서른두 마리,
이 정도 잡은 거면은 기름값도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적자지요.
갑자기.
아,
아이고.
그래도 맛은 봐야죠. 회도 이제 먹고, 몇 마리 이제 삶아가지고,
아이, 먹을 수 있을까?
네.
<laughs> 적자인데.
그 맛 좀 들어야 되지.
아니, 정말 힘들게 잡아서 먹기도 아까웠는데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하다.
오징어는 잡힐 때 먹어야 한다고 직접 요리를 해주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조금씩 하나 먹어봐요.
네. <laughs>
아, 이거 왜 안 자르셨어요?
그냥 한번 통째로 먹으라고 그렇게 했어요.
아, 통째로?
작은 오징어도 있고.
예.
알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음미했습니다.
귀한 오징어.
와, 아, 진짜 달다. 엄청 달아요. 안에 내장이 딱 터지잖아요. 양념이 그냥 돼요.
예.
요즘 오징어회는 먹고 싶어도 못 먹잖아요.
네, 맞아요.
첫 맛은 단, 달달하다가 끝맛이 고소해요.
예.
와, 이거 먹으니까 오징어가 이만큼밖에 안 나온 게 너무 아쉬워요.
그렇죠. 많이 나와서 많이 더 해주고 할 건데, 양이 없어갖고 좀 아쉬움이 있네요.
음.
올해 이렇게 오징어가 좀 낮은 바람에 이 선주들 좀 힘이 좀 뺐어요. 우리 배 탄 사람도 오징어가 많이 잡혀야 뭐 봉급 받 내고 할 또 기분이 좋고, 안 나오고 하면은 또 봉급 받기도 미안하고 그러죠.
이 오징어가 그냥 어촌 마을을 살리는 거였네요.
그렇지요.
오징어가 금징어가 맞습니다. 비싸서가 아니라 진짜 고생해서 잡아서 금징어거든요. 여러분들도 오징어 정말 많이 사랑해주세요. 동해 오징어 드시러 많이 놀러오세요.